네, 여보세요?
어, 세호야. 상렬이 형이야, 상렬이 형.
누구요?
구독 안 하면 지상렬!
상렬이 형 제일 친한 연예인, 친구 그 사람들한테 연락을 한번 해보죠.
응, 응, 응. 아, 장동민 오랜만에 통화 한번 해봐야겠다. 왜냐면 일단은 여기에 나왔던 사람들한테 일단 먼저 진맥을 하는 게 낫지.
좋았어.
어, 그래야지 이 사람들도 뿌듯하잖아.
전화 안 받네.
이런 식으로 형이 얘기하면 뭐 경환이는 뭐 전화를 해도 아니 그거 클럽 했잖아.
한 번 안 했어. 우리 한 번 안 했어, 형이랑. 그때 클럽 맞아.
야, 경환아, 너 홈쇼핑 하는 거 아니냐?
아, 지금 아니야.
아, 그래. 저 뭐야, 그 유튜브 그 20만 찍었거든.
아, 정말?
어, 20만 찍어가지고 하기야 우리가 저기 뭐 여기서 음복 한번 하자 뭐 그렇게 얘기하는데 우리는 너나 나나 내가 얘기했거든. 뭐 전화 연결 이런 것도 우린 솔직히 안 하잖아.
어,
너니까 진짜 경환아 한 거지. 난 구라한테도 전화 연결 안 해.
나는 언제 했더라?
응.
아, 그래, 그래. 그때 딸 낳아서 축하한다고.
누가 딸났어?
구라, 몰라?
아, 아들 아니야?
딸이야.
아, 딸 낳았어?
이 사람아, 딸이야.
야, 아주 복이 터졌네, 하반신이.
아, 다행히 자기 안 닮았다고 너무 좋아하더라.
야, 다행이다. 그래도 야, 축하할 노릇이지. 50 넘어서. 그 복 받은 거야. 야, 그 경환아.
어, 응.
이번 연도 어떻게 지나기 전에 뭐 어떻게 대파 한 잔 먹으러 올래?
야, 그뭐 안주는 뭐야, 그런 데 가면은.
야, 그냥 못 온다고 그래. 왜 이렇게 자꾸 그래? 못 오는 거지?
아니, 뭐, 복회 같은 거 좀 나오나?
어떤 거?
복회, 복어.
아이, 다 나오지, 이 사람아.
아, 복어에는 안 돼. 저 괜히 독발로 놀 것 같아가지고.
<laughs> 아니, 너 먹기 전에 내가 은수저 갖다 놓을 테니까.
있어. 아, 그래. 한번 대보고 먹어야겠다.
그렇지, 그렇지. 야, 친구 30년 넘었는데 서로 이렇게 의심하는 것도 괜찮아.
어,
시간 맞춰가지고 시간표 되면은 뭐 따로 어찌저찌 보기 힘드니까 이건 뭐 촬영이 아니야.
그래, 그래.
진짜로. 그냥 소주 한 잔 먹다 가면 돼.
응. 몇 번 봤어.
어, 어.
어, 술, 그거 뭐 장동민도 나와서 깔라대고, 뭐 나오면 다 깔라대더만.
응. 그러니까 여기서 그냥 쉽게 얘기해서 발인시키지.
응.
응, 미리 예행 연습하는 거야.
대리비는 주나?
아이, 다 줘, 다 줘. 이수근이 해줘, 여기는. 어, 그리고 하여튼간 뭐, 어떻게 오냐, 못 오냐, 올해.
아니, 올해 뭐 시간 돼, 어, 무슨 요일 날 하는데, 맨날.
아이, 아무 때, 우리는 그런 거 없어. 아무 때나.
다음 주.
아니, 너도 다른 방송 보니까 많이 나오던데 뭘 아무 때나야.
야, 왜 나오려는데 이렇게 예민해져, 경환아.
야, 너 맨날 그 사무실에 앉아 있다고 네가? 이수 사무실이야?
<laughs> 야, 아니, 그러니까는 너 편안할 때 내가 맞춰야지.
아, 그래. 뭐 맞춰가지고 거기서 뭐 소주 한잔 먹는 거 뭐 어렵나?
그래, 그래. 그러면은 경환아, 내가 너한테 저 전화할 테니까 편안하게 한번 보자고.
그래, 그래. 어, 그래.
어, 고맙고.
그래, 그래.
어,
수고해.
버거 형 왔네.
전화 왔었어요?
응. 야, 그 햄버거 온 거 아니야.
네, 형님.
여보세요?
네, 형님.
야, 버거야, 어떻게 지내?
저 형님 <laughs> 열심히 잘 지내고 있습니다, 형님.
야, 어떻게 저 리벤지 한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너 되게 많이 물어봐, 주위에서 그 사람 괜찮냐고.
아, 형님 한번 가겠습니다, 형님. 근데 술은 형님, 아우, 제가 잘못했습니다, 형님. 술은.
아니, 그냥, 야, 살짝 그냥 음복하면 되지 뭐.
네네, 응복하겠습니다, 형님.
야, 버거야.
네, 형님.
올해 지나기 전에 진짜 한번 잡을까? 망년회 겸 뭐 해가지고?
아, 형님 무조건 움직이겠습니다, 형님.
그치, 그치. 아니, 그냥 겸사겸사 뭐 그렇게 해서 한번 봐야지.
네, 형님. 네, 형님 움직이겠습니다, 형님. 네.
근데 뭐 형이 전화한 게 버거야 딴 게 아니고 너 덕분에 야 20만 찍었다.
형님 금방 또 100만 가실 겁니다, 형님. 화이팅 하십시오, 형님.
그래 고마워 버거야 보자.
네, 형님.
고맙다.
건강 챙기시고, 형님.
감사한다. 왜냐면 버거를 되게 궁금해. 야, 버거 왔네 진짜. 야, 버거 먹자.
세호 형은요?
지금 한번 해보는 거야. 좋으세요.
네, 여보세요?
세호야.
네, 여보세요?
세호야. 상렬이 형이야, 상렬이 형.
누구요?
상렬이 형.
형님.
야, 어디야, 세호야?
형이랑 같이 뵀던 그 저희 후배 병호라고.
아, 콸콸콸?
콸콸콸콸.
어.
네, 콸콸콸콸하고 지금 저녁 약속 있어가지고 이동하고 있었습니다.
아, 그래? 어디로?
저 지금 여기 청담동 쪽에 있습니다.
야, 이게 사람이 참 신기하게 이게 인연이. 구독 안 하면 지상렬 오랜만에 여기 저 뭐야 한번 저 대피러 왔거든.
아, 그러세요? 네.
근데 딴 게 아니고 벌써 야 20만이 된 거야. 너네가 수명 단축하면서 이거 형 만들어준 거 아니냐.
아, 무슨 말씀이세요?
너네가 이 간이 굳어져 가면서까지 형을 20만을 만들어줬다.
야, 사실 그날 타격이 심했거든요.
<laughs>
그날 거의 뭐 거기서 퇴장하고 나서 집까지 기억이 거의 뭐 가물가물합니다.
어허.
약간 남창이랑 티격태격한 것 같기도 하고요. 근데 그 병호가 그 박기량 성우님 느낌으로 해서 축하 멘트 한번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안 하면 지상렬! 구독 20만 달성 축하하는구나! 콸콸콸콸!
<laughs> 야, 요 잔발이 아직 맥이 아주 열심히 뛰고 있구나, 아직도.
예, 그럼요. 아니, 형 오늘은 뭐 어느 분과 함께 하고 계십니까?
아, 오늘은 저기야, 원셀프야.
아, 원세프세요?
그럼 이런 날도 있어야지.
아, 맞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하드리고 형님. 한번 불러주시면은 함께 간을 훼손시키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세호야, 청담이라고?
네, 형님. 네.
누구랑 약속인데?
제가 뭐 브랜드 하는 거 있어가지고
아, 그래, 그래. 너 브랜드 그거 뭐더라? 이름이?
아모프레라고 합니다. 아모프레.
아모프레.
네네.
야, 대박나자, 아모프레. 그거 청 아니냐, 청?
네, 저희 청 자켓, 셔켓, 뭐 바.
어허. 그래, 그래, 세호야, 저 수고하고, 또 보자. 고맙고, 고마워.
네, 축하드립니다. 네.
역시 뿌듯해.
또 누가 있지?
박휘순? 야, 박휘순 진짜 잘 지내나? 박휘순. 아, 이렇게 해서 통화하는 거야. 휘순아, 상렬이 형이야.
아, 네, 형님.
야, 어떻게 숨 쉬어?
지금 뭐 거의 뭐 산소 호흡기.
<laughs> 야, 그게 아니고 형이 저 전화한 게 너네 덕분에 드디어 구독 안 하면 지상렬 20만 찍었다.
아, 진짜요?
네가 그거 몇 년 만에 그 드링킹 한 거냐 그때.
그때 저 죽을 뻔했습니다. 거의.
<laughs> 너가 어찌됐든 조금 저 인생을 단축시킨 거 아니야.
저희. 그렇죠.
그 덕분에 형이 이거 20만 찍은 거야.
조만간에 한번 또 한번 불러주시면 싱싱하게 이렇게 건강하게 관리해서 한번 더 찾아뵙겠습니다.
그래. 어. 어. 야, 근데 왜 말을 떠듬어?
저요?
올해 안에 잡어?
올해 안 해요?
어.
올해는 좀
어떻게? 그러니까 내년으로 기회를 줘? 아니면 올해 안으로 잡아?
음복할 때 한번 하죠.
음복이면 저 새해인데?
그쵸. 예, 새해 할 때 또 어떻게 또 저희 또 에피소드나 또 스토리가 있어야 되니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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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술만 때려.
하여튼간 그 저 새해 저 까치 같이 만나자.
알겠습니다, 형님. 응원합니다, 형님. 네. 네.
고마워.
형님, 동훈입니다.
요즘에 어떻게 숨 쉬는 거야?
형님, 그냥 전 진짜 애 키우고요.
응.
그냥 방송만 하고 삽니다.
아이, 행복한 거지. 야, 그나저나, 딴 게 아니고 형이 그 유튜브 하는 거 있잖냐.
예, 형님.
그거 저 구독 안 하면 그 지상렬이라고 있어. 좀 술 좀 때리고 그거 하는 거 있는데 그게 또 어떻게 운 좋게 한 20만이 됐어요.
예. 아우, 축하드립니다, 형님.
그래갖고 이게 다 뭐 하의 이런 어떤 그 좋은 기운 때문에 20만을 찍었으니까 네가 형 잘 될 거라고 항상 그렇게 얘기해 주니까.
아유, 아유. 무조건입니다, 형. 예.
야, 언제 한번 저 시간 되면은 여기 구독 안 하면 지상렬에서 한번 저 음복 한번 하자고.
네. 형, 무조건이요.
응. 응?
그냥 무조건 할게요.
그러면 하야, 하여튼간 너 편안할 때, 저 서로 한번 저 시간표 한번 저기 뭐 저 체크 한번 해보자고.
네네네. 무조건 하겠습니다, 형.
그래, 그래, 하야, 저기 잘 지내고.
네, 알겠습니다, 형.
어, 어, 고마워.
연락드릴게요, 형. 바로 할게요. 네, 형님.
잘 지내고.
네.
20만을 찍으셨는데 20만 짖어쓰들이랑 술 한잔 하기 대 20억 받기.
어.
평생 이 사람으로 살아야 한다면 조세호 대 남창희.
아, 나영석 대 김세호. 만약에 그 저기를 한다고 치면.
타종을 평생 안 쓰기, 갑상선을 평생 안 쓰기.